철원군의회가 내년 예산안 심사를 위한 정례회를 사흘째 거부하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고석정 포병훈련장 활용계획 부진에 대해서 집행부가 군민에게 사과하라는 것이 이유인데 내면에는 깊은 불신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김형면 기자가 보도합니다.
년도 새해를 설계하는 제200회 철원군의회 제2차 정례회가 열리게 보다 살기 좋은 철원을 만들어가고 주민 복리와 권익신장을 의원님들 간 협의 조정이 필요하여 정회를 선포합니다.
제206회 철원군의회 정례회가 시작된 지난 25일 정동화 의장은 개회 선언과 동시에 정회를 선언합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철원군이 7년간 추진해온 고석정 포병훈련장 활용 문제가 부진한 것에 대해 군수가 군민에게 사과하라는 것입니다. 의회 측은 사전 간담회를 통해 철원군 측에 어떤 형태로든 유감 표명을 하지 않으면 예산 심사를 위한 정기회를 열지 않겠다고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언급이 없자 강경 대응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다 뭐 해낸다. 생각과 달리 안 되고 있으면은 그 안 되는 부분을 국민들한테 저는 설명도 하고 사과도 해야 된다는.
이 때문에 내년도 예산안을 심사해야 할 군의회는 사흘 동안 손을 놓은 채 철원군과 대치했습니다. 당초 일정대로라면 이곳 본회의장에서는 내년 예산안에 대한 각 실과의 업무 보고를 받아야 하지만 이렇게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철원군은 양측의 소통 부재를 이유로 들 뿐 의회 측의 유감 표명 요구에 대해서는 언급을 피해가는 모습입니다.
와이진지 문제 같은 거는 사실은 서로 이제 의사 전달 과정에서 막 이게 잘못됐던 거지 원천적으로 적극적으로 의회 쪽에서도 그렇게 가는 게 맞다 이해를 했으니까.
양측은 물밑 접촉을 통해 정례회를 속개할 명분을 찾아가고 있지만 내면에 쌓여있는 오래된 감정의 앙금을 걷어내지 않는 한 진정한 대화는 어려워 보입니다. MBC 뉴스 김영면입니다.